안녕하세요. 실전투자 에이아이 트레이딩 스핀입니다. SK하이닉스의 목표주가 상향 증권사 보고서가 나왔습니다. 다올투자증권이 SK하이닉스가 올해 경쟁사 대비 시장 점유율과 수익성 모두 우위를 보이며 실적 개선이 예상된다며 목표주가를 십칠만 원에서 십구만 원으로 올린 것인데요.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앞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달부터 차세대 고대역폭 메모리 제품인 에이치비엠 삼이 출하가 시작되는 가운데 올해도 SK하이닉스는 경쟁사 대비 시장 점유율과 수익성 모두 우위를 보일 것으로 보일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이에 따라 올해와 내년 연간 영업이익을 각각 십이조 육천억 원, 이십이조 팔천억 원으로 예상하며 기존 추정치를 각각 칠 퍼센트, 십이 퍼센트가량 상향 조정했는데요. 올해 연간 영업이익 추정치는 지난해 대비 흑자 전환하고 컨센서스를 상회하는 수치입니다. 전망치대로라면 SK하이닉스는 흑자 전환 첫 해 십조 이상의 영업이익과 다음 해 전년 대비 플러스 사십 퍼센트 이상 성장하는 것이 되는데요. 반도체 업황 특성을 고려하더라도 이처럼 가파른 실적 회복세는 흔하지 않은 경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높아진 눈높이만큼 올해 SK하이닉스의 주가도 가파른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지난 이월 이십삼일 오십이 주 신고가를 기록한 뒤로는 기관의 매도세가 확대되며 잠깐 주춤하는 모습입니다. 다만 HBM 시장 점유율이 구 퍼센트에 불과한 세계 삼 위 메모리 반도체 기업인 마이크론의 시가총액이 백삼십조 원인 것을 감안하면 SK하이닉스의 경우 아직까지 플러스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 여력이 있다고 판단할 수 있겠고요. 마이크론의 주가가 순자산가치 대비 이 점 사 배 수준에 거래되고 있는 것 대비 SK하이닉스의 주가는 피비알 일 점 구 배 수준에 거래되고 있어 valuation 매력이 충분한 상황입니다. 올해부터 HBM 시장이 본격적으로 개화하며 SK하이닉스의 시장 점유율 및 경쟁력이 부각될 경우 본격적인 성장 프리미엄이 주가에 반영되어 마이크론의 시가총액 이상으로 상승할 수도 있겠고요. 유튜브에 실전투자연구원을 검색하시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하시고 도움 받으시길 바랍니다. 업계에서는 에이치비엠으로 촉발된 메모리 상승 사이클로 인해 내년이면 디램 시장이 역대 최대 규모로 성장할 것이라는데 이견이 없는 만큼 상승 사이클 초기부터 관심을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SK하이닉스와 관련된 내용이 더 궁금하시다면 유튜브 실전투자연구원 라이브를 꼭 검색하세요. 유튜브에 실전투자연구원을 검색하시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하시고 도움 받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